3강 강의하겠습니다. 3강 너 어디야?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ເຈົ້າຢູ່ໃສ. 여자친구가 물어보는 거죠. 너 어디야? ເຈົ້າ 너는 ຢູ່ 이제 장소 앞에서 이제 있다라는 뜻이죠. ຢູ່ໃສ 너 어디에 있어? 물어보죠. 답변은 뭐 ຢູ່ໂຮງແຮມ 하면 이제 ໂຮງແຮມ은 호텔이거든요. ຢູ່ໂຮງແຮມ 하면 호텔에 있다. 아니면 뭐 ຢູ່ບໍລິສັດ 하면 회사에 있다. 아니면 이제 라오스에 도착해서 ປະເທດລາວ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죠. ປະເທດ은 국가라는 뜻입니다. 국가라는 단어입니다. ເມືອງລາວ라고도 해요. ເມືອງລາວ. 사실 ເມືອງ은 도시로 많이 쓰여요. 근데 ເມືອງລາວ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ຢູ່와 ມີ의 차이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둘 다 있다라는 뜻인데 쓰임새가 많이 달라요. ຢູ່는 장소에 있다라는 뜻이고 ມີ는 예를 들면 돈이 있다 라고 말할 때 사용됩니다. ເຈົ້າມີເງິນບໍ່ 하면 너 돈 있어? 라는 뜻이 됩니다. ເງິນ은 이제 돈이거든요. ບໍ່는 이제 문장 끝에서 의문문을 만드는 거죠. ເຈົ້າມີເງິນບໍ່ 하면 너 돈 있어? ເງິນຢູ່ເຮືອນບໍ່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돈이 집에 있냐 이럴 때 이제 ຢູ່를 쓰는 거예요. 차이를 아시겠죠? 이제 다시 또 물어봅니다. 여자친구가. ເຈົ້າມາຮອດເມື່ອໃດ. ມາ ມາ는 이제 오다입니다. 오다. ໄປ는 가다. ຮອດ은 도착하다입니다. 도착하다. ເມື່ອໃດ는 언제. ເຈົ້າມາຮອດເມື່ອໃດ 하면 당신은 언제 도착했습니까? 답변할 때는 ມື້ວານນີ້ຂ້ອຍມາຮອດປະເທດລາວ. ມື້ວານນີ້는 어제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는 어제 나는 라오스에 도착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ຮອດ 다음에 이제 장소가 오는데 여기는 ຢູ່가 안 붙습니다. 이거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ຂ້ອຍມາອາທິດກ່ອນ. ມາ는 이제 오다고 ອາທິດ이 주라고 했죠. 주. ກ່ອນ은 이전에. ອາທິດກ່ອນ 하면 저번 주. ຂ້ອຍມາອາທິດກ່ອນ 하면 나는 저번 주에 도착했다가 됩니다. 이제 다시 물어봅니다. ເຈົ້າຈະຢູ່ປະເທດລາວຈັກວັນ. ເຈົ້າ는 이제 당신, ຈະ는 뭐뭐일 것이다. ຢູ່ປະເທດລາວ 라오스에. ຈັກວັນ은 며칠입니다. 며칠. ວັນ이 이제 1이라고 했고 ຈັກ은 몇입니다. 몇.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ເຈົ້າຈະພັກຈັກມື້. ພັກ은 머무르다라는 뜻이고 ຈັກມື້는 며칠이라고 했죠. ເຈົ້າຈະພັກຈັກມື້ 하면 며칠 묵으십니까가 됩니다. ຈັກປີ 하면 몇 년이 됩니다. 예를 들면 ເຈົ້າມີອາຍຸຈັກປີແລ້ວ. 당신은 몇 살이냐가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답변 보겠습니다. ຂ້ອຍຈະໄປປະເທດເກົາຫຼີ 3 ເດືອນມີນາ. 그럼 이제 ຂ້ອຍຈະໄປປະເທດເກົາຫຼີ 나는 한국에 갈 것이다. 3 3일입니다. 3일. ເດືອນ 달. ມີນາ 3월. 그러니까 ເດືອນມີນາ 하면 3월. 3 ເດືອນມີນາ 하면 3월 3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ຂ້ອຍຈະພັກປະມານ 2 ຫຼື 3 ມື້. ພັກ은 머무르다예요. 머무르다. 영어로 하면 stay. ຂ້ອຍຈະພັກ 나는 머무를 거다. ປະມານ 약입니다. 약.
썽은 2, 쌈은 3이죠. 르는 혹은 오화입니다. 오화. 쌈무는 이제 3일이라고 했죠. 무가 1이니까. 그래서 거의 짜팍 빠만 썽르 쌈무 하면 나는 2, 3일 정도, 약 2, 3일 정도 머무를 것이다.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죠. 만약에 내가 오늘 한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무니 거의 짜빠이 빠테까올리 이렇게 얘기하면 무니 오늘, 거의 짜빠이 나는 갈 것이다, 빠테까올리 한국에. 그럼 이제 여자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아짜이라이 티톱짜오 버다이. 버다이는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버는 이제 동사 앞에서 부정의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보면 시아짜이, 시아짜이 이제 슬프다라고 했죠. 짜이는 기분, 시아짜이라이 많이 슬프다, 티 뭐뭐 해서, 톱 만나다, 짜오 당신, 버다이 할 수 없다. 그래서 당신을 볼 수 없어서 많이 슬프다가 됩니다. 이제 대답합니다. 문 커이자 토하 짜오. 무은은 이제 내일이죠. 토하는 전화하다입니다. 전화하다. 그래서 문 커이자 토하 짜오 하면 내일 당신에게 전화를 드릴 것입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토마라고 하면 이제 전화가 오다고, 토빠이 하면 이제 전화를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하는 이제 찾다라는 뜻인데 전화를 하다라고 할 때 토하라고도 합니다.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짜 토빠이 사이 하면 어디에 전화를 겁니까가 됩니다. 어디에 전화를 겁니까? 전화는 토라쌉이라고 합니다. 토라쌉. 예를 들면 당신의 전화번호를 주세요라고 말할 때 커부엉 토라쌉 짜오데 라고 합니다. 커는 이제 요청할 때 쓴다고 했죠. 벙은 보다, ໂທລະສັບ 전화, ເຈົ້າ 당신, ແດ່, ແດ່는 이제 문장의 끝에서 의문문을 만들 때 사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ຂໍເບິ່ງໂທລະສັບເຈົ້າແດ່ 하면 당신의 전화번호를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ເຈົ້າກຳລັງໄປໃສ. ກຳລັງ은 진행형입니다. 진행형. 동사 앞에서 사용되고 뭐뭐 하고 있는 이라는 뜻이고요. 그 ເຈົ້າກຳລັງໄປໃສ 하면 당신은 어디에 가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장입니다. 그럼 대답은 ຂ້ອຍກຳລັງໄປຢູ່ບໍລິສັດ. ຢູ່ບໍລິສັດ은 이제 회사에죠. 회사에. 나는 회사에 가고 있다. 그럼 물어봅니다. ໄປແນວໃດ. ແນວໃດ는 이제 어떻게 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ມື້ນີ້ອາກາດເປັນແນວໃດ 하면 ອາກາດ은 날씨입니다. 날씨. ເປັນ은 이다. ແນວໃດ는 어떻게, 어떤, 어떠한 이라는 의문사입니다. 그 ມື້ນີ້ອາກາດເປັນແນວໃດ 하면 오늘 날씨 어떻습니까?가 됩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ຈະໄປນຳຫຍັງ 하면 무엇으로 갈 것인가요? 라는 뜻인데 ໄປນຳ 다음에 교통수단이 옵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으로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 답변을 보면 ຂ້ອຍຢາກໄປນຳລົດໄຟ. 그러면 ຢາກ은 이제 원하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ຂ້ອຍຢາກໄປ 가길 원한다. ນຳລົດໄຟ 기차로. ລົດໄຟ는 이제 기차입니다. 기차. ລົດເມ는 버스. ລົດເກັງ은 자동차. ລົດຕຸກຕຸກ 뚝뚝이. ເຄື່ອງບິນ은 비행기. 오토바이는 ລົດຈັກ이라고 합니다. ລົດຈັກ. 다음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ເຈົ້າເຄີຍໄປຫຼວງພະບາງບໍ່? ເຄີຍ는 이제 뭐뭐 한 적 있냐고 물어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루앙파방은 이제 루앙프라방이죠.
당신은 루앙프라방에 가본 적 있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답변을 만약 가본 적이 없으면 ບໍ່ເຄີຍ 하면 됩니다. ບໍ່ເຄີຍ. ບໍ່는 동사 앞에서 부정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ບໍ່ເຄີຍ 하면 가본 적 없습니다. 가본 적이 있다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ເທື່ອນີ້ເປັນເທື່ອທີໜຶ່ງ 하면 이번이 처음입니다 라는 뜻인데 ເທື່ອນີ້ 하면 2번입니다. 2번. ອາທິດນີ້ 하면 이번 주였죠. 그 ເທື່ອທີໜຶ່ງ 하면 첫 번째죠. 첫 번째. 이번이 처음입니다. ເທື່ອທີສອງ 하면 두 번째죠. 두 번째. 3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Move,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Move, bitch, get out the way.